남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남편이 늘 아내와의 관계 속에서 아내가 하는 말에 늘 트집을 잡았고 또 가정에서 이 아내의 일을 잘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한 남편이 이제 수요 예배 혼자 다녀오게 됐는데 그 예배 다녀와서 완전히 남편의 삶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아내의 말에 공감을 해주고 아내에게 사랑한다라고 말해주고 그리고 아내가 집안일을 하는 것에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는 남편이 되었습니다. 여보, 도대체 수요 예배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당신이 이렇게 변화되었어요? 남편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빙그레 웃습니다. 너무 궁금한 나머지 이 아내가 이 교회 목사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사님, 저희 남편이 수요 예배 다녀온 뒤에 완전히 변화가 되었습니다. 혹시 그날 하신 말씀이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혹시 이 말씀이었나요? 목사님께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아, 그날 설교의 제목은 원수를 사랑하라 였습니다. 예, 유머입니다. 예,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이 놀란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구원의 놀란 은혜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구원을 받은 우리의 삶 가운데 두 가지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 첫 번째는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고 두 번째는 수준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신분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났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놀란 변화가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구원자로 믿으면서 주님을 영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어요. 죄 종의 신분이었습니다. 죄의 자녀로 끌려다니는 인생이 되었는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입니다. 이 신분의 변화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바로 그때 단번에 이루어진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부어주신 놀란 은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이상 이 신분의 변화는 절대로 바뀌지 않을 줄 믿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돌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돌아가서도 안 되고 돌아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애굽의 노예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이 노예의 삶, 종의 신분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셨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 광야에 나가기 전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건너가게 하십니다. 이 홍해 바다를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 바다를 건너갔고 이제 홍해 바다가 닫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 홍해 바다를 헤엄쳐가는 것도 할 수 없는 일이고 그것을 건너가서 다시 애굽의 종살이로 살아가겠다? 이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이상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분의 변화, 예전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놀라운 은혜 다시 돌이키지 못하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홍해 바다를 건넌 것을 무엇으로 표현하냐면 그들이 하나님께 세례를 받은 것이다 라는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세례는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이죠. 이 홍해 바다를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세례를 받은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이여, 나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모두 구름 아래 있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났고 모두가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모세와 연합했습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은 제가 로마서 말씀을 함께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물속에 완전히 들어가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다시 나오는 것은 새 생명을 받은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바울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을 세례로 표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함께 세례를 받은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남으로 새 생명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 바다를 지나가면서 하나님께 세례를 받은 거예요. 완전히 죽고 완전한 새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다시는 그들이 노예 애굽의 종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세례를 받음으로 나의 옛사람은 완전히 죽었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새 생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난 이 신분의 변화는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신분의 변화는 단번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과 노력, 나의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변화가 있어요. 첫 번째가 신분의 변화라면 두 번째는 수준의 변화입니다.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 이 수준이 변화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했는데 이 수준의 변화가 바로 성화입니다. 여러분, 성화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의 삶은 완전한 죄인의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분의 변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했죠. 이 신분의 변화를 받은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 완전히 들어가기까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점점 거룩해지는 삶, 이것이 바로 성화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 가운데 점점 거룩하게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 누리게 되는 수준의 변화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수준의 변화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반드시 시간을 통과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신분의 변화는 단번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놀란 은혜입니다. 그러나 수준의 변화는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반드시 시간을 통과하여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고민이 여기에서 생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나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나서 신분의 변화가 이루어지는데 나의 삶을 보니 도대체 하나도 변화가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예전에 죄를 지었던 그 죄의 습관들이 나의 삶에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내 모습을 보면 아직도 나는 왜 이 모양이지? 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지라는 그 갈등과 그 고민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 모습을 볼 때 너무나 괴로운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 고민을 한 거예요. 자신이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놀라운 신분의 변화가 나타났는데 내 삶을 보니 여전히 그 죄의 영향력이 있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괴롭고 갈등이 되었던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민이 담긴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사도 바울의 고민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의 15절 말씀, 로마서 7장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가 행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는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오히려 증오하는 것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나는 나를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데 1차적으로 나라는 것은 사도 바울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러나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고민은 사도 바울만의 고민이 아니라 바로 삶을 살아가는, 지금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동일한 고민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고민이 있는가? 나는 나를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내가 증오하는 것, 내가 싫어하는 것, 내가 미워하는 것을, 그것을 지금 내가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동일한 표현을 19절에서 사도 바울이 반복해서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19절 말씀 한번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오히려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합니다. 여기서 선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정말 원하는데 내 삶에 도리어 행함으로 나타나는 것은 무엇인가? 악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반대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그 삶의 행동이죠. 자신은 하나님의 뜻을 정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내가 삶에서 직접 실천하는 것은 불순종의 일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의 처절한 고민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울의 고민만이 아니라 바로 오늘 나의 고민이지 않습니까? 어제 우리는 이런 동일한 고민을 했어요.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는 이런 동일한 고민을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지라는 마음의 원이 있는데 실제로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들은 하나님 뜻에 불순종하는 것들이 하나둘씩 나타났다라는 사실이죠. 바울은 이 고민 속에서 정말 크게 갈등을 느꼈고 괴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갈등과 고민 속에서 하나의 영적인 법칙을 깨닫게 되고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하나의 법칙을 깨달았습니다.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하나의 영적인 법칙을 깨닫는데 그것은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나에게 악이, 죄가 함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 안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자아가 있는데 이 자아를 방해하는 죄가, 죄성이 남아있어서 나와 싸운다는 거예요. 자, 22절, 23절 말씀 이걸 풀어서 바울이 설명했는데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내 지체 안에서 하나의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나를 내 지체 안에 있는 죄의 법의 포로로 잡아가는 것을 봅니다. 자, 22절에 속사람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이 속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어 성령님의 통치를 받는, 성령님을 주권자로 인정하는 나의 자아인 거죠.
그런 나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강합니다. 그런데 또 내 마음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나를 죄법의 포로로 끌고 가고자 하는 죄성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마음을 전쟁터로 묘사합니다. 이것이 계속 싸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자 하는 성령님을 나의 주권자로 인정하는 내 자아와 또는 반대로 살게끔 만드는 나의 죄 법의 포로로 끌고 가려는 죄성이 날마다 끊임없이 싸운다는 거예요. 이 싸움이 얼마나 치열한지 얼마나 괴로운지 사도 바울이 탄식하며 절규하는 그 고백을 하게 됩니다. 너무나 유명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의 처절한 절규입니다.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해내겠습니까? 마음 안에 있는 이 처절한 싸움 가운데 사도 바울이 터져나오는 고백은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이 비참하다라는 원어의 의미에 보면 이 전쟁터에 나간 군사가 전쟁에서 져서 기진맥진하게 쓰러져 있는 그 표현, 그때 비참하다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사도 바울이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은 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처절한 싸움 가운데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보다 이 죄성에 내가 져서 내가 기진맥진하여 쓰러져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그 갈등, 그 괴로움, 그 고민을 토해내면서 절규하는 것이죠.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도대체 누가 나를 구해 주겠습니까? 그렇게 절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처음에 구원을 받은 우리의 삶 가운데 두 가지 변화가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신분의 변화. 이 변화는 단번에 이루어지는 변화고 그리고 절대로 되돌이킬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신 놀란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된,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받은, 천국이 보장된, 영생을 보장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변화, 수준의 변화입니다. 그러나 이 변화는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는 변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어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5장 말씀에 보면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는 성령님께 날마다 순종하여 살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반드시 열매가 열리는데 성령의 열매라는 거예요. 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성령님께 순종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놀라운 열매들이 반드시 나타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단어가 한 가지 있어요. 9가지 이 열매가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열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열매는요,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식물을 키워보신 분이거나 또는 농사를 지어보신 분은 이 열매의 의미를 아주 뼈저리게 느낄 것입니다. 여러분, 열매는 반드시 시간을 통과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냥 하룻밤 잤다가 내일 아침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오랜 시간을 거쳐야 되고 그 오랜 시간 속에서 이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돌보는 정말 중요한 과정이 함께 포함되어야지만 이 열매가 반드시 열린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대추 한 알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우리 장석주라는 분이 지은 시인데요. 이 시를 보면은 이 열매가 열리는 것에 그 깊은 의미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시를 한번 볼까요? 대추 한 알. 장석주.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여러분, 열매는 그냥 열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빨갛게 둥그러진 그 대추 하나를 보면서 와, 정말 예쁘게 열매를 맺었구나. 여러분, 근데 그게 저절로 맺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그 대추 한 알이 열리기까지 태풍이 지나갔고 천둥과 번개의 시간을 참아내야만 됐고 땡볕을 견뎌내야 했으며 서리가 내리는 그날 밤도 견뎌내야 했던 바로 그것이 열매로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시간을 통과해야 되고 그 시간 안에서 열매를 맺기까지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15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탕자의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두 아들이 아주 망난이에요. 못됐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유산을 미리 달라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빨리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아주 불효의 모습이에요. 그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탐내서 결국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그 돈을 다 써버립니다. 창기와 함께 뒹굴고 그 돈이 다 써버린 후에 돼지치는 일을 하는 아주 끔찍한 삶을 살게 되죠. 그때 아버지가 기억난 겁니다. 우리 아버지에게 가서 종으로도 살면 이것보다는 낫겠다. 그래서 아버지를 찾아가 종으로 써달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버지가 그냥 내치지 않았어요. 너는 불효 막심한 자식이야, 떠나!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받아주시고 종으로 삼지 않고 이 아들을 자녀로 다시 받아줍니다. 잔치를 열었습니다. 이 아들에게 옷을 입혀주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신발을 씌워주고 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였어요.
큰아들이 밖에서 일하다가 돌아보니 집에 잔치 소리가 열리는 것을 보면서 이게 무슨 일인가 했을 때 누군가 와서 이야기합니다. 둘째 동생이 돌아왔습니다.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며 잔치를 열고 있습니다. 이때 이 말에 큰아들이 삐졌습니다. 화가 완전히 났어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달려가서, 아버지, 저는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종노릇하고 일하고 있는데 언제 아버지께서 제게 친구들과 지내라고 염소 한 마리 내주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창기와 함께 저렇게 뒹굴며 아버지 재산을 허랑방탕에 써버린 저 둘째 놈을 위해서 아버지 송아지 잡아주시는 겁니까? 너무하십니다. 이때 아버지가 이 큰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15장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말했다. 얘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지 않느냐? 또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여러분, 아버지가 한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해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여러분, 근데 큰아들은 그걸 몰랐어요. 큰아들이 착각하고 살았던 거예요. 자신은 아버지를 위해 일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나는 종노릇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버지와 함께 있었지만 아버지의 자녀로서 아버지의 것이 다 내 것이구나, 아버지 일에 참여한 자로 산 것이 아니라 아버지에게 종노릇한 자로 착각하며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것이 아니었어요. 내 것이 다 네 것인 것처럼 너는 내 일에 함께 참여하는 자지 내 밑에서 종노릇하는 자가 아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우리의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냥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심심해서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 분명한 목적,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부분이 있었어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자. 여러분, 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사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이제 너는 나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는 거다. 여러분, 원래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종으로 삼으신 것이 아니라 자녀 삼아주셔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게 하심으로 이 일을 같이 함께 하자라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탕자의 이야기에 나오는 두 아들이 다 착각하고 알지 못했어요. 여러분, 이 두 아들이 했었어야 되는 일들은 아버지를 떠나면 안 되는 일이었어요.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 아버지께로부터 배우며 성장하는 삶을 살았어야 됐습니다.
이 둘째는 아버지를 떠나는 그것이 가장 큰 죄죠. 그리고 아버지의 일을 참여하지 못하고 아버지께 죄를 짓는 그 일을 했습니다. 첫째는 아버지와 함께 했지만 아버지와 함께 참여하는 삶을 살지 못했던 거예요. 두 아들이 어쩌면 다 탕자였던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로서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시고 아버지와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아버지께로부터 배우고 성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수준의 변화인 거예요. 여러분, 이 수준의 변화는 내 힘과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내 아버지와 함께 동행하며 아버지께로부터 배울 때 그 실수와 그 실책을 통해서도 성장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유치원 수준에서 초등학생 수준으로, 초등학생 수준에서 중학생 수준으로, 고등학생 수준으로, 대학생 수준으로 점점점 단계별로 우리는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치원 시절에는 1 더하기 2가 아직 뭔지 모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삶 속에서 부모님과 함께하면서 성장의 은혜를 누려야 된다는 사실이죠. 한 어머니가 딸이 이제 유치원 가게 될 때가 되었을 때 이 산수를 좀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이 정도는 좀 알고 그래도 유치원 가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1 더하기 2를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귤 3개를 준비하고 딸에게 귤 하나를 주고, 사랑하는 딸, 너에게 귤이 하나 있지? 엄마에게 귤이 2개 있다. 이 귤 2개를 너에게 주면 이제 귤이 몇 개가 될까? 그때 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에게 귤이 하나 있고 엄마가 나한테 귤 2개 주면 나 엄마 너무 좋아. 엄마 사랑해. 답은 말하지 않고 엄마 품에 푹 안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1 더하기 2 몰라도 그때는 괜찮은 거예요. 중요한 건 엄마 품을 떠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부모의 품 안에서 점점 자라고 성숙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서 여러분, 우리는 점점 성숙하고 변화되는 과정 가운데 있어요. 그 과정 가운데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실수 가운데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달려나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며 다시 은혜를 주실 때 그 실수를 딛고 일어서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점점 수준의 변화, 성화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수준의 변화를 반드시 시간을 통과해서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게 하셨어요. 그것은 이 시간을 통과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사랑의 관계를 나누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초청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며 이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배우게 되면 이 시간을 통과하여 이 과정을 통과하여 우리의 삶에는 반드시 성령의 열매가 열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과정 속에서 내 모습을 보면 한심할 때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탄식하는 겁니다. 나는 비참한 사람이구나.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만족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어쩌면, 아니 어쩌면이 아니라 맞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 성화의 과정 가운데 내가 비참함을 느꼈다면 그건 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올바른 신앙의 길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바른 신앙의 길에 있기 때문에 나의 무능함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의 무능함을 내가 깨달았다면, 느꼈다면 그 자리에 그냥 머물고 좌절하고 포기해야 되는가? 그렇지 않아요. 나는 무능하지만 내 아버지는 전능하시니 그 무능함을 깨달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께로 달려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과 믿음의 자리에서 내 비참함을 느끼고 나의 무능함을 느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목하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달려나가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신앙은 나를 보고 한심히 여기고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달려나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의 늘 인생에 있어서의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십시오. 그분께 달려나갈 때 여러분 울더라도 예수님 품 안에서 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울면 주님께서 내 눈물을 닦아주시고 괜찮아, 다시 시작해보자, 내가 도와줄게, 할 수 있어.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시고 그 거룩한 성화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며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게 될 그때는 더 완벽한 하나님과의 그 놀라운 은혜 안에서 주님과 사랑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달려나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나가는, 늘 성령님을 사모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